차수를 내림차순 정리를 하겠다라고 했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정리하자? X의 제곱 플러스 8x. 내림차수라는 것은 x의 제곱, x, x가 없는 거 이렇게 정리하는 겁니다. 플러스 그러면 얘하고 얘는 정리됐고요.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5. 근데 여기가 음수가 있으면 불편하다고요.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를 빼내면 y의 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5, 3, 5, 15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된다고요, 지금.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가 있을 거고 y, y, y 플러스 3과 y 마이너스 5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이게 두 개가 곱이니까 y 플러스 3, y 마이너스 5를 하고 x, x를 하는데 플러스 8x를 맞추려면 여기가 마이너스잖아요. 여긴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xy 플러스 5x 이렇게 하면은 xy 플러스 3x 두 개 더하면 8x가 나오죠. 그쵸? 아, 그러니까 맞은 거예요. 이렇게 가로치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X 플러스 y 플러스 3 x, x 마이너스 y 플러스 5 마이너스 y 플러스 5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 하면 되죠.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xy가 섞여 있는데 요건 좀 특수하네요. 어떻게 딱 보였냐면 저는 딱 눈에 이게 보였어요. 어떻게 보였냐면 x 마이너스 2y에 제곱하면 요거랑 똑같은 식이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도 2를 빼, 마이너스 2를 빼면 x 마이너스 2y라고 쓸 수 있어요? 그쵸? 여기에서 마이너스 2를 빼면, 그쵸? 그래서 요거를 a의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이야. aa 4, 2, 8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이렇게 가로치면은 딱 맞네요, 지금. 그쵸? 그래서 여기가 a 마이너스 4고요. A 플러스 2인데 a 값이 얼마야? 그쵸. X 마이너스 2y, x 마이너스 2y, 여기도 x 마이너스 2y 이렇게 정리하시면 인수분해가 된 겁니다.